음.
음.
네, 네, 아우,
아유, 좋습니다.
야,
너무너무 멋있어요.
아유, 이 곡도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요. 거의 나쁜 남자 수준이에요.
그래요.
아, 너무 아쉬워요. 그 시간이 저 뒤에서도 시간아 가지 마! 이러고 있었어요.
그랬군요.
네.
저쪽 정면을 보고 한번 해주세요.
시간아 가지 마! 하지만 시간은 가고 있죠.
어, 시간이 오다가도 다시 돌아가겠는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 민, 아, 민규 씨.
아. 아.
우림 씨 Change on the Rise 그렇게 멋있게 딱 하고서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너무 온도 차이가 심했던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이제 격식을 차릴 때는 또 이렇게 <laughs> 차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경, 그냥 공손해졌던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어.
아무튼 아, 이렇게 네 명의 솔로곡들을 들어봤는데 우림 씨 말씀대로 과연 누가 각자의 솔로곡을 픽을 한 건지 한번
네.
그 전에, 그 전에 잠시만요.
알아보도록 할까요?
뭐지? 어쨌든 저희는 모여볼까요?
아, 변신을 하고 오네요, 또.
아, 아, 아. 어, 나 왜, 나 왜 갈피를 못 찾고 있니?
네, 좋습니다. 어, 과연 음, 제가 부른, 아, 그래요. 이제 모일게요. 우리 네.
네.
아, 원래 항상 가운데에서만 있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한 번은 문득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예전 공연부터 한번 저쪽이나 저쪽에서도 한 번씩 좀 멘트를
어떤 생각?
오,
하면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지금 혹시 이래도 괜찮을까요?
어, 그럼 저쪽으로 좀 모여서 가볼까요? 저쪽으로 가볼까요?
이게 왜냐면 또 중계가 이렇게 따라야 되는데 또 조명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 얘기는 여기서 하고 이 다음 멘트 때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어쨌든 모여서 가야죠. 네. 아, 네. 여기서 진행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자, 어, 제가 처음 부른 Say Something이라는 곡. 아, 이 아주 음악적인 견해가 깊은, 이 조예가 깊은 어, 이분이 누굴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음.
저도 궁금하네요.
음.
누구시죠?
약간 고양이상이죠?
고양이상. 어, 민규 씨예요?
네. 어.
음악을 들을 줄 아는 사람 접니다.
아, <laughs> 역시.
아.
명품이죠, Say Something.
아유, 감사합니다. 아, 형씨 일로 좀 오세요. 가까이 좀 오세요.
정말 결코 잊을 수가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너무, 우리만, 우리도 붙어있죠.
참, 이
뭐야? 왜 부딪히?
Say Something이라는 곡 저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형호 씨가 맞아요, 참 좋아해 줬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덕분에 이렇게 또 시간여행 콘서트에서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어, 마지막 Say Something 게 너무 아쉽습니다.
어.
아,
아, 그러니까요.
잘.
언젠가 뭐 제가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된다면 그때 꼭 부를게요.
초대해 주세요. 꼭 초대해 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저 일 년, 일 년 예약입니다.
일 년? 오케이, 좋습니다.
어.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제가 뽑은 곡은요.
형이? 네.
저는 아,
I got training. Oh, 오, 피.
제가 뽑은 곡은 마성의 섹시 곡이죠. Change on the Rise.
아, 이런 아,
너무 멋졌어요 오늘.
아, 정말 들을 때마다 이 심장이 벌렁벌렁해지는 게 어떻게 그렇게 멋있을 수가 있어요, 우림 씨?
정말 저음 좋아하시네요.
아유, 좋죠.
아유, 열심히 적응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민규 씨 아직 아직 몰라요. 서운해하지 마세요.
아, 네네.
네. 아, 그러면 우림 씨는 무슨 곡을 뽑았어요?
저는 이제 정말 의미가 깊은 그런 곡이죠. 이제 첫 번째 싱글로 이제, 표, 이제 발표를 했던 곡인데 저 우주가 생각이 나는 어,
A whole new world?
유니버스를 골랐습니다.
아!
유니버스.
아, 네네네. 아, 네.
뭐야?
유니버스 나왔을 때
또 이런 좋은 기회를 주는 야, 센스 있네요 진짜.
맞습니다.
너무 감동이 있었습니다.
이게 또 형우 씨 자작곡이잖아요.
그렇죠.
아유, 뭐 어쩌다 때문에 저 혼자 만든 건 아니고요. 그리고 또 오늘 왔어요.
네. 아, 아.
이제 같이 음악 만들고 하는 이용우라는 친구도 왔고,
아, 용우 씨.
네.
그리고 저희 일 집과 그다음 지금 프로툴 그리고 베이스 담당하고 계시는 형님 두 분께서도 편곡 도움 주시고 해가지고 다 같이 만든 거라서 사실 저 혼자 만든 게 아닙니다.
와. 와.
저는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곡을 들을 때마다 제가 다 울컥을 하더라고요.
어.
본인은 굉장히 애써 꾹꾹 참으면서 노래를 불렀을 거예요. 그쵸? 아까도 약간 좀 울컥한 것 같던데.
아니요, 그냥 제가 못 부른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laughs>
좋아요. 잠깐만. 형우 씨가 Say Something 해줬고, 제가 Change on the 해줬고, 우림 씨가
네, 저는 Say Something 뽑았습니다.
유니버스.
유니버스.
난 내가 골랐지. 난 나를 내가 골랐지. Wow. I got twenty. 전 이십 개가 있으니까요. 뭐든 누르면 다 나오니까요.
나, 아, 좋아요.
예. 디즈니 메들리는 제가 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제가 또 했는데 이렇게 저를 안 뽑아주셨다고요?
네, 어, 저희가 이제 멘트 요 똑같은 꽁트를 이번에 오늘이 네 번째인데, 어, 오, 오늘에서야 밝힙니다.
네. 아, 힘들다.
정말로 이렇게 썼어요.
저는 Say Something 뽑았습니다.
네, 저도 Change on the Rise 썼거든요.
유니버.
<laughs>
나도 디즈니 메들리 썼다고.
아유, 농담이.
뭔가 뭔가.
감독님, 이거 지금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저만 찍어주세요. 질투나니까.
좋아요, 좋아요.
네. 오지 마세요. 저 원샷 받을 거예요. 이 구역의 사랑은 저예요.
네.
오케이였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민규 씨 디즈니 메들리는 제가 뽑았어요.
아, 그래요. 저.
뭐 워낙에 통통 튀는 매력과 오늘 좀 유독 컨디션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오늘요, 오늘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좀 푹 담아서 불렀던 것 같아요.
아, 더 혼신의 힘을 다했다.
네, 사실은 원래 좀 이렇게 액팅이 과할까봐 많은 액팅을 더 준비 안 했는데 원래는 Healing Incantation이라고 처음에 도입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부를까 했어요.
네. 네.
유리병을 놔두고.
매우 과하네요.
과한데요?
왜냐면 Healing Incantation이니까.
혹시 주, 혹시 주문을 외우는 건가요?
그러니까 주문이에요, 노래 자체가.
아,
그래가지고 막 낫게 해주는 주문이란 말이에요.
네.
알라딘이 생각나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했는데 양탄자가 없어서 오늘 액팅 보면 약간 밑에 보면서 이렇게 했어요.
네. 아, 그래서 오늘 혼신의 힘을 다해서 불렀다?
정말요.
아, 그럼 그전에는 그렇진 않았다?
저는 매번 죽을 것 같아요. 노래 부르다가.
아,
저도 매번 최선을 다해서 불렀거든요.
목이 터질 것 같아요.
저도요.
네.
억울해.
<laughs> 아유, 농담입니다, 농담.
네.
그럼 우리 민규 씨는?
저는 Change on the Rise 뽑았어요. 제 저에게 절대 안 나는 그 저음과 그 마성의 남성미와 이런 거.
아, 민규 씨. 왜요?
저도 사실은 됩니다. 되는데 되는데 안 할 뿐입니다, 여러분.
어, 무서워.
예, 제가 분위기를 분위기를 띄워야 되니까 오늘 비온 날인데 아주 아주 이 목소리가 딱 어울리네요.
공포, 공포 영화 같아요.
약간 레베카의 이제 그 한 장면이 생각나네요.
밤바다에 비친 시름 소리가 그 윈터 부인의 자리를 차지하였습니다.
어, 무서워.
<laughs> 저는 일 인 이 역도 할 수 있어요. 그거 하도 많이 봐가지고.
어, 조만간 섭외가 들어오겠는데요?
그 윈터 부인. 아, 여기 딱이네. 여기 레베카 이분 딱이네, 무대로. 해주세요, 해주세요. 레베카 지금 어디 있든 멈출 수 아니야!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기 그 이키라는 역할이 여기 목 상태에서 아니야! 이러고 레베카 네, 이렇게 하는. 어.
어,
아주
아주 민규 형 저음 들으, 들으려다가 레베카 들었네요. 아, 아주.
<laughs> 아유, 네.
어, 개인적으로 지금 이, 이 장면을 이 병 속에 담아두고 싶을 정도였어요.
아, 진짜로.
<laughs> 그럼 그럼 담아주시고.
엄청 매력적이었어요. 진짜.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렸어요.
잘 어울린다.
두 분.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역시 저는 역시 저는 자아분열이 좀 있어야지 되는 캐릭터인가 봐요.
근데 아니야가 더 잘 어울렸어요.
아, 좋습니다.
예.
자, 이제 다시 병을 놓고.
예. <laughs>
아, 민규 씨 덕분에 저희가 아주 또 재미있는 시간을 어, 즐긴 것 같아요.
네.
음.